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젤리를 소재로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 청년 작가 이은우입니다. 네, 저는 젤리로 이루어진 섬을 캔버스 위에 그려나가고 있는데요. 저는 그런 캔버스 위에 젤리섬이 하나하나 만들어질 때마다 일 호, 젤리섬 일 호, 이 호 이런 식으로 젤리섬을 제가 개척해 나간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재밌고 다양한 이야기들이 많은 젤리섬을 계속해서 개척해 나갈 것입니다. 이전의 젤리섬 시리즈는 제가 망망대해에서 젤리섬을 딱 발견했을 때 전체적인 모습을 캔버스 위에 나타내었다면, 이번 Based on Jelly 시리즈는 젤리섬 깊숙한 곳에 있는 건축물로 들어와서 그 안에 있는 이야기들을 풀어내었는데요. 그곳은 사람의 손길은 닿지 않지만 거기에 살고 있는 작은 소동물들의 귀여운 움직임, 그리고 뭐 벽의 틈이나 물웅덩이 같은 데에서 피어나는 작은 식물들의 작고 느린, 어, 움직임들에 중점을 두면서 그 작품을 하였습니다. 네.